정치 구단 훈수 정치를 펼쳤던 김종필 전 국무총리가 정직하고 반듯하게 살아가길 희망한다며 또 다른 훈수를 전했습니다. 십사일 오후 세종문화회관에서 제이피 화보집 운정 김종필 출판기념회가 열렸습니다. 이날 김 전 총리는 행사가 끝나고 정치 후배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정직하고 반듯하게 살아가길 희망한다면서 정치하는 사람이 때로는 편의상 말도 바꿀 수 있지만 절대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. 젊은 사람들이 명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같은 날 이완구 전 국무총리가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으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삼천만 원을 받은 의혹으로 검찰에 출석했습니다. 아울러 김 전 총리는 현재 정치 상황에 대해서도 한 나라를 걸어가는 데 늘 평탄하고 행복한 걸음이 계속될 수 없다며 이런저런 일이 교집되는 속에 국민들이 사기를 잃지 않고 힘차게 전진해 나가는 게 대한민국이라고 답했습니다. 앞서 출판기념회의 답사에서 김 전 총리는 본인의 정치 인생을 평가했습니다. 이날 김 전 총리의 출판기념회에는 김수한 전 국회의장, 신경식 헌정회장, 이한동 전 국무총리, 조윤선 청와대 정무수석 등과 이인제 최고위원, 정우택 의원 등 충청 출신 국회의원들이 참석했습니다.